드디어 시작된 세리에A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첫 번째 라운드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치러진 경기는 밀란과 우디네세인데요. 밀란이 사 대 이로 이겼습니다. 제법 많은 선수들이 영입이 됐지만 일단 선발 라인업은 기존의 선수들을 내보냈던 밀란인데요. 우선 즐라탄이 또 부상으로 빠지면서 레비치가 모처럼 원톱으로 선발 출전했고요. 이선 라인도 지난 시즌 조합과 똑같았습니다. 밀란은 일 분 삼십 초 만에 골을 먼저 내줬는데요. 하지만 빠른 시간 안에 칼라브리아가 페널티킥을 얻어냈고요. 테오가 피케이를 성공시키며 동점, 레비치가 골을 넣으면서 십일 분 만에 역전합니다. 의미가 있는 장면들이었어요. 특히 피케이 실패가 많았던 밀란에게 테오라는 하나의 옵션이 생긴 장면이었고요. 칼라브리아는 처음 두 골을 모두 관여하면서 역시 이번 시즌도 기대가 되게끔 해줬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우디네스에게 동점골을 내줬던 밀란. 이번 시즌 우디네스에 새로 합류한 윙백 마시나는 세리에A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성공시켰습니다. 밀란의 피올리 감독 입장에서도 곱씹어볼 만한 골인 게 프리시즌부터 공중볼 실점이 꽤 많았는데 이번 경기도 공중볼에서만 두 골을 내줬어요. 하지만 상대 실수를 틈타서 브라임 디아즈가 골을 넣었고요. 그 디아즈의 어시스트로 레비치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긍정적인 요소가 제법 많았는데 일단 브라임 디아즈가 꽤 좋아진 것 같습니다. 특히 볼을 오래 끄는 버릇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동료들의 위치를 봐주는 능력이 확실히 눈에 띄었습니다. 지난 시즌 최악의 모습을 보였던 레비치가 멀티골을 넣은 점도 긍정적입니다. 이대로만 해주면 밀란의 공격수 걱정은 떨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레앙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번 경기 너무 실망스러웠죠. 특히 슛 선택이나 킥의 정확도가 이번 경기에서는 너무나도 떨어져 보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메시아스가 서는 오른쪽 윙어 자리인데요. 전체적으로 가장 영향력이 떨어지죠. 특히 두 번째 실점에서 멍 때리다가 뒤에서 달려드는 선수를 아예 신경도 쓰지 못한 부분은 충분히 비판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번 경기에서 새로 영입된 데 케텔라에르와 오리기가 교체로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플레이 타임을 더 본 후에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는 삼프도리아와 아탈란타의 경기인데요. 아탈란타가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지난 시즌보다 더 전력이 안 좋아진 아탈란타지만 가스페리니 감독의 공격 전술은 역시나 효과가 있었습니다. 특히 하테보어가 건강을 회복하면서 윙백을 상대 박스 안쪽까지 투입시키는 공격을 지시한다든지 아니면 센터백 톨로이를 역시 박스 안으로 집어넣는다든지 하는 것 말입니다. 심지어 톨로이는 이렇게 해서 골도 넣었죠. 하지만 필연적으로 수비력은 약해질 아탈란타입니다. 팔로미노가 도핑 테스트 양성 반응으로 선수 자격이 정지가 됐기 때문입니다. 에휴, 병신 같은 새끼. 그래서인지 삼프도리아 공격도 나쁘진 않았는데요. 아쉽게 골대를 맞는 장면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거기다 카푸토는 심지어 골을 넣기도 했었는데 골이 들어가기 전에 패스를 넣었던 레리스가 상대 수비 얼굴을 때리는 장면이 잡히면서 결국 아쉽게 취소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경기 내내 사비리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아 보였는데요. 이번 시즌 삼프도리아의 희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아탈란타는 루크만이 경기 막판 추가골을 넣었는데요. 루크만 역시 세리아 무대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신고하게 됐습니다. 다음 경기는 레체와 인테르의 경기, 인테르가 이 대 일로 겨우 이겼습니다. 리그 개막전 경기답게 바스토니 외 모든 주전 선수들이 총출동했던 인테르였는데요. 특히 루카쿠의 인테르 복귀전이라는 점에서 더 주목을 받았던 경기이기도 했죠. 그리고 루카쿠는 구십 초 만에 복귀골을 넣어버립니다. 재밌는 건 루카쿠의 세리아 데뷔골도 삼 년 전에 레체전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모로 레체와 상성이 굉장히 좋은 선수가 바로 루카쿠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레체도 후반에 동점골을 넣어버렸습니다. 역시 이번 시즌 레체에 영입된 시세이의 세리아 데뷔골이었죠. 이번 경기 인테르 경기력은 최악이었습니다. 특히 고젠스가 너무 폼이 안 좋은데요. 인자기 감독이 전혀 사용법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왼쪽 스토퍼로 나온 디마르코와 윙백 고젠스가 너무 지나치게 겹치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동선 정리를 좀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경기가 제대로 안 풀리자 인자기 감독이 내세웠던 초강수는 꽤 좋았습니다. 눈에 띄는 건 차라놀로와 브로조비치를 다 빼버리고 제코와 미키타리안을 넣어버리면서 중원을 포기하는 대신 공격수 숫자를 늘린 점, 그리고 슈크리니아르를 빼고 코레아를 넣으면서 아예 닥공 모드로 전환을 해버린 건데요. 그리고 후반 구십사 분 극적인 결승골이 터져버립니다. 주인공은 바로 둠프리스인데요. 야, 지난 시즌부터 득점력 너무 좋습니다. 사실 다른 부분은 정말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 이 득점력으로 전부 상쇄가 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극적으로 승리를 따내긴 했지만 경기력 측면에서 심자기 감독의 고민이 조금 더 깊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 몬자와 토리노의 경기는 이 대 일 토리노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공격의 핵심 벨로티가 계약 기간이 끝나며 토리노를 떠나게 됐고, 수비의 핵심 브레메르는 유벤투스로 이적하면서 전력 공백이 만만치 않은 토리노인데요. 하지만 새로 영입된 미란추크가 골을 터뜨렸고요. 사나브리아도 개막전부터 멋진 골을 넣었습니다. 거기다 새로 영입한 라도니치 역시 공격에서 큰 공헌을 해줬죠. 하지만 문제는 바로 지지, 아도포, 리카르도 로드리게스로 구성된 쓰리백이죠. 심각합니다. 수비에 구심점이 없어요. 결국 막판에 집중력을 잃으면서 실점을 했습니다. 이번 토리노의 이적 시장으로 상당히 유리치 감독의 심기가 불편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남은 기간 어떤 보강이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전설의 단장 갈리아니가 돌아온 몬자는 이적 시장을 굉장히 잘 보내고 있는데요. 손발을 더 맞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 피오렌티나와 크레모네세입니다. 피오렌티나가 삼 대 이로 겨우 이겼죠. 보나벤투라가 먼저 골을 넣고 시작한 피오렌티나, 크레모네세는 오케레케가 동점골을 넣었는데요. 지난 시즌에는 베네치아에서 역습의 선봉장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선수였는데 이번 시즌에도 크레모네세에서는 나름대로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한편 이번 시즌 피오렌티나의 가장 큰 관건은 블라호비치의 확실한 대체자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는 것일 텐데요. 요비치를 임대해왔지만 지난 시즌 친정팀 프랑크푸르트에서도 임대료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은 우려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데뷔전에서 골을 박아버리네요. 단순히 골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첫 경기만 보면 기대를 좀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한편 크레모네세의 에스칼렌테가 쿠아메에게 살인 태클을 하면서 퇴장을 당하고 피오렌티나는 좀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요. 그런데 크레모네세의 코너킥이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거기다 인테르에서 영입한 크레모네세의 골키퍼 라두가 이날 미친 선방을 계속해냈죠. 공식 기록만 봐도 라두가 이날 기록한 세이브 숫자가 무려 여덟 개입니다. 피오렌티나가 거의 이기지 못하는 경기로 흘러갔는데요. 그런데 경기 막판 라두가 덩크슛을 꽂아버립니다. 결국 경기가 이렇게 끝났고 라두는 세이브 여덟 개를 기록하고도 패배의 원흉이 됐습니다. 인테르 우승 경쟁을 끝내버린 이 장면도 보유하고 있는 라두인데요. 부디 상처받지 않고 힘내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라운드 여섯 번째 경기는 라치오와 볼로냐입니다. 라치오가 이 대 일로 이겼는데요. 이번 이적 시장을 상당히 잘 보내고 있는 라치오인데 영입 선수 중 가장 기대를 많이 모으고 있는 선수가 바로 골키퍼 막시미아누였습니다. 그래서 기대를 좀 많이 해봤는데요. 아니 시발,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아, 지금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믿을 수 없게도 박스 바깥쪽에서 공을 잡아버린 막시미아누였습니다. 와, 충격적인데? 결국 다이렉트로 퇴장을 당합니다. 이렇게 막시미아누의 세리아 데뷔전은 단 오 분 만에 끝났습니다. 그리고 라치오는 자카니가 상대 선수를 제대로 까버리는 바람에 페널티킥을 내주게 되는데요. 아르나우토비치가 집어넣고 볼로냐가 먼저 앞서갑니다. 하지만 이 경기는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진행되지는 않았는데요. 이번엔 볼로냐의 수마오로가 라짜리를 까버리고 경고도적으로 전반에 퇴장을 당합니다. 기가 막히게 숫자를 다시 맞춰줬죠. 그리고 이번엔 볼로냐의 자책골이 터져 나옵니다. 라짜리의 공격력이 가진 가치를 알 수 있었던 경기였죠. 드리블로 상대 선수 퇴장을 유도하고 자책골까지 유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임모빌레가 결승골을 넣으면서 라치오가 이기게 됩니다. 사실 이 경기를 보기 전에 계획이 있었는데 이번 시즌 사리 감독이 바시치를 중용한다고 해서 좀 자세히 보고 싶었어요. 근데 막시미아노 퇴장으로 오 분 만에 교체로 나가버리네요. 역시 송강호 선생님의 말씀이 틀린 게 없습니다.
계획을 하면 반드시 계획대로 안 되거든, 인생이.
어쨌든 라치오는 다음 경기를 좀 더 제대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로마와 살레르니타나의 경기는 로마의 일 대 영 승리였습니다. 디발라가 첫 경기부터 선발 출전을 하면서 로마의 공격 삼각편대가 확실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는데요. 사실 더 확실하게 상대를 박살낼 수도 있었던 경기였지만 자니올로가 아쉬웠던 로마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찬스에서 확실하게 해결해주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골이었을 찬스가 참 많았는데 하나도 못 살렸어요. 한 개만 들어갔어도 로마가 쉽게 경기를 풀었을 겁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긍정적으로 봤던 것이 몸이 상당히 가벼워 보였던 자니올로였습니다. 한창 좋았을 때의 모습을 거의 되찾은 것 같았죠. 특히 드리블 능력이 다시 되돌아온 점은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공헌을 하나 하는데 전반부터 등딱 플레이를 상당히 열심히 했단 말입니다. 결국 이 등딱이 로마의 결승골로 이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격 삼각편대의 호흡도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다만 디발라는 골대 한 번, 그리고 아쉬운 슈팅으로 데뷔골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요. 개인적으로 타미는 개인 스탯은 좀 깎일 수도 있겠습니다. 다른 두 선수가 자기 찬스를 잘 보는 선수들이라 타미의 슈팅 개수 자체가 많이 줄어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 대 영 경기였지만 경기력에 크게 만족하면서 피자 육십 판을 썼다는 무버지였는데 저도 로마 경기는 다음 경기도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다음은 스페지아와 엠폴리인데 스페지아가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지난 시즌 골 결정력 부재를 크게 겪었던 엠폴리가 데스트로를 영입했지만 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스페지아는 새 골키퍼로 드론콥스키를 데려왔는데 이번 경기는 드론콥스키가 세이브를 무려 다섯 개나 해줬죠. 이번 경기는 은졸라의 결승골로 승부가 갈렸는데요. 이번 시즌도 스페지아의 명운은 은졸라가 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적 시장에서 공격수 영입이 아예 안되면서 전문적인 스트라이커가 스쿼드 내에 은졸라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드디어 베로나와 나폴리의 경기, 나폴리가 오 대 이로 이겼습니다. 드디어 대한민국의 김민재 선수가 세리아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일단 베로나가 라자냐의 골로 먼저 앞서갑니다. 하지만 나폴리는 금방 흐비차의 골과 오시멘의 골로 경기를 바로 뒤집어 버렸죠. 특히 김민재와 함께 나폴리 데뷔전을 치렀던 흐비차의 활약이 인상 깊었는데요. 인시녜 공백 잘 메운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슛스킬이 돋보이던데요. 상대 수비 타이밍 빼는 능력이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다시 베로나에게 동점을 내준 나폴리. 사실 첫 실점은 김민재와 전혀 상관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기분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두 번째 실점은 김민재가 명백히 위치 선정이나 상대 공격수 견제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기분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김민재의 수비력은 저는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피지컬에서 전혀 밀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드리블은 진짜 쿨리발리랑 똑같습니다. 다만 드리블 치다가 위기를 자초할 뻔한 적도 있었는데 무모하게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후 나폴리는 지엘린스키, 로보트카, 폴리타노가 연속골을 기록했는데요. 골이 들어가는 과정에서 선수들끼리의 연계가 너무나 좋았고요. 로보트카는 이제 거의 축구도사가 다 됐습니다. 나폴리가 더 무서운 점은 이 전력에 추가가 될 전력들이 더 있다는 건데요. 은돔벨레를 제외하고 나바스나 시메오네가 추가되면 훨씬 더 어마어마해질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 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유벤투스와 사수올로, 유벤투스의 삼 대 영 승리입니다. 유벤투스는 새로 영입한 디마리아를 곧바로 블라호비치의 파트너로 선발 출전시켰는데요. 그리고 디마리아는 세리아 데뷔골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어시스트도 성공을 했는데요.
데뷔 전부터 최고의 모습을 보여줬던 디마리아였습니다. 키에사의 공백이 생각이 안 났어요. 다만 이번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는데 이 부상 경과가 유벤투스에게는 큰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 블라호비치는 개인적으로 참 감탄을 하면서 봤습니다. 슈팅 컨디션은 안 좋아 보였는데 어떻게든 수비들과 비비면서 슈팅으로 연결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거든요. 그 과정에서 페널티킥을 얻어낸 것도 훌륭했죠. 대승을 거뒀지만 알레그리 감독에 대한 비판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유벤투스 같습니다. 점수를 제외한 모든 지표에서 다 밀렸습니다. 경기력도 썩 좋지 않았고요. 아무래도 이번 시즌도 유벤투스 팬들은 알레그리 감독을 견디는 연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견뎌보겠습니다. 더 열렬히 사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긴 한데 어, 저 조금 많이 놀랬습니다. 어, 이벤트 응모 댓글이 이렇게 많을 줄은 진짜 상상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번 주 지방 출장이 잡혀있거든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댓글 추합해서 이벤트 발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관심 진짜 감사합니다.